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26절에서 31절입니다. 사도행전 13장 26절에서 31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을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거룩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아멘. 할렐루야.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지금 전하고 있죠. 안디옥에서. 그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그들의 조상의 이야기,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이야기들을 가지고 그들에게 예수를 증거합니다. 늘 항상 보면. 오늘도 계속 이어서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어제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은 바로 예수님이죠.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이렇게 말했어요. 구원의 말씀, 예수님 자체가 구원의 말씀이죠. 말씀이 곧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곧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 안에 오시는 것, 여러분들이 말씀이 들려지는 것은 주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이고 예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하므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선지자의 말씀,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던 지금처럼 이렇게 정경화된 성경은 아니지만 두루마리로 되어 있던 여러 가지 나누어져 있는 각각의 성경들을 보유하고 있었고, 그것들을 외울 정도로 달달달 외울 정도로 그렇게 어려서부터 훈련을 시키기도 했고, 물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딱 정해져 있는 성경은 아니지만 그 선지자들의 말이라는 것은 결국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죠. 예수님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렇게 수도 없이 듣고 그렇게 수도 없는 하나님의 역사를 본 이스라엘 백성들도 끝까지 깨닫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아는 것 같으나 지식에 불과하고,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머리에서 지식이 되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그 심령에서 역사해야 하는데 이들은 그냥 지식이 되어 버렸고, 그러니 진짜 참으로 예수의 말씀이 빛이 돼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어쩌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선지자들의 말씀을 그대로 응하게 된 하나님의 뜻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결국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고 그렇게 빌라도에게 죽여달라고 그들이 선동을 하게 됩니다. 말씀이 다 응하여서 그 나무 십자가죠. 십자가에서 내려와 무덤에 두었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들을 살리셨습니다. 그를 살리셨어요. 부활은 반드시 우리에게 나타나야 될 믿음의 증거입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은 무슨 놀라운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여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에 달려 죽고 나는 죽고 다시 예수님으로 살아나는 은혜가, 부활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 그냥 단순히 지식이 되면 안 돼요. 부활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렇게 지식에서 머물면 여러분에겐 아무런 증거가 나타날 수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처럼 같이 죽어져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죽어요? 생전 죽어져요? 죽기 싫지, 자존심 강하지, 욕심 많지, 나를 위하지. 에? 어제도 우리 심방 가서도 권사님이 그런 얘기했는데 절대로 끝까지 안 죽고 싶어 한다고. 그죠? 얼마나 나를 사랑하면 그러겠어요. 그런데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인간이 어떻게 죽습니까? 반드시 주의 성령이 임하시면 나를 보게 되고, 이게 장로님들이나 어른들의 기도를 예전에 많이 들어보면 늘 그러잖아요. 그죠? 정말 구데기 같은, 정말 쓰레기 같은, 나 같은 죄인, 늘 이렇게 고백하는데 그게 말이 아니라 사실이어야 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먼저 뭘 깨달아요? 죄를 깨닫는 거예요. 근데 그 죄가 그냥 하나님 잘못했어요로 끝날 수 있는 죄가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죄라는 거예요. 죽어야만 마땅한 죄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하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죠. 그러니 주님 앞에 십자가로 죽지 못하는데 어떻게 부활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이 다시 거듭날 수 있겠어요? 죽지 않는데. 여전히 내가 살아서 내 자존심 건드리기만 해도 폭발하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예수님으로 다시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절대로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야 하죠. 그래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 말씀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지식이 되지 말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반드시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야 발견되는 거예요. 그래야 발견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늘 너무 지식돼서 너무 잘 알아. 알기는 그냥 뚫어지게 잘 알아요. 그래서 그냥 다 아는 것 같아요. 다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니에요. 그냥 머물러 있는 거죠. 이 구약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오면, 메시아가 오면, 그리스도가 오면 분명히 알아볼 거라고 생각했단 말이죠. 왜요? 자기들은 늘 다 알고 있어요. 모든 걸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들만 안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셨는데 알아보질 못하는. 우리도 여전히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데 그걸 알아보지 못하니까 썩을 일이 오면 썩고, 상할 일이 오면 상하고, 화날 일이 오면 화를 내고, 분낼 일이 있으면 분을 내며 어떻게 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짓을 우린 여전히 하고 있어요. 안다고 하면서. 근데 안다고 하는 게 모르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죽으세요. 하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셔요. 안 죽었는데 어떻게 살립니까? 죽어야 살리지. 그러니 내가 죽은 걸 알아요. 죽어서 의가 없는 것, 생명이 없는 것, 더럽고 추한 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여전히 나를 붙들고 있으니까 살리는 역사를 하나님이 하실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처럼 주님도 하나님도 우리를 주님과 함께 죽는 자가 그런 긍휼을 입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나가서 오늘도 삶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나는 죽어지는 역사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누가 나를 괴롭히거든 주여 감사합니다.
왜? 괴롭히면 가만히 있어요? 여기 속에서 열불이 나죠. 죽은 증거예요. 증거. 열불 나는 게 죽은 증거예요. 그러니 죽은 걸 깨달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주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면 뭐가 임해요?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썩고 상하는 것이 없어지고 해함도 상함도 받지 않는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서 나타난단 말이죠. 언제요? 죽은 게 보일 때, 그리고 누구를 부를 때, 예수를 부를 때, 주의 이름을 부를 때, 그게 기도예요. 뭐 그냥 뭐 나와서 무릎 꿇고 막 해야 기도가 아니고 그냥 삶에서 늘 기도가 있어야 돼요. 그런 전쟁이, 그런 영적 전쟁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냥 미우면 그냥 미워하고, 그냥 열받으면 욕하고, 싸울 일 있으면 싸우고. 그러니 무슨 생명의 증거가 나타나고 우리가 무슨 증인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러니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서 나타나는 모든 죽음의 역사 가운데서 주님의 이름으로 건짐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여러 날 보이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보는 자여야 해요. 주님의 역사를 보는 자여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살리시는 것을 날마다 봐야 해요. 매 순간순간 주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것을 늘 봐야 하고 그것을 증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없어서 죽어가는 인생을 보면서 불쌍히 여길 수 있어야 돼요. 그냥 하찮게 여기고 한심하게 여기지 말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왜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증인 되어야 합니다. 반드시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늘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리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오늘 죽은 우리를, 생명 없는 우리를, 영원히 죽어서 썩고 상할 일만 가득한 우리를 다시금 살려주시는 부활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반드시 주님과 죽으면 사는 역사를 보시고 그것을 증거하는 그런 심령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